자, 아무튼 바다의 딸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테마 이벤트 프사, 몸프사 몸프사 디코로 얘기해봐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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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이따 채팅할게요. 어, 이만 수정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별로 없긴 한데 사실 상점 탭에 이번 버전에도 역시 네, 천명 스토어가 또 돌아왔어요. 레빗의 코스튬하고 특정 교환 카드하고요. 아무튼 뭐 여러가지 재료들도 교환할 수가 있고, 죽음과 생명의 율자 정일 보급 같은 경우에도 인형 보급도 마찬가지로 네, 한 달 동안 진행이 될 이벤트 보급으로 진급 보급, 그다음에 에스피 보급하고 천명 무기고, 마지막으로 코스튬은 이번에 네, 흑화의 수영복 코스튬이 복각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한번 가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천작이 마흔한 개 남아서 몸은 생각보다 금방 뽑을 것 같은데, 몸은 생각보다 금방 뽑을 것 같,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아이짱 세트가 돌아, 이거 먼저 가볼까? 안 나왔고요. 하... 자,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께서 제공해주신 부적하고요. 이, 이, 이 개. 시청자분께서 제공해주신 요 부적이 하나 있고요. <laughs> 네, 요런 부적이 하나 있고요. 미친놈인가? <laughs> 그리고 제가 급하게 만들어 온 부적이 하나 있습니다. 완전 대비되죠? 그러면 노래 못 틀까? 반야심경 리믹스 먼저 한번 듣고 가자. 음. 자, 한번 빕시다. 음. <laughs> 제레즈 사이비가 싫어요, 씨. 자, 그럼 지금부터 죽음과 생명의 율자 가챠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몸부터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제발요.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이거, 이거 괜찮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이씨, 여덟, 아홉, 열.
두 개지요.
아이, 지금 나와서 하잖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여섯. 자, 나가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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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있어. 아니, 왜, 왜 안 나와? 아, 단차 가자. 단차로 한번 노려보자. 스택이 남아있긴, 스택이 좀 남아있긴 한데. 그렇지! 야, 치우니까 바로 뜨잖아. 그치? 아, 나왔다. 장비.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지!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지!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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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진짜, 제발. 여덟, 아이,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이스! <laughs> 그렇지! 우! 하나 사고 가자! 가자, 성은! 아! 있어봐. 너 되니? 된다! 된다! 아이짱 종결! 우! <laughs> 종결! <laughs> 아, 나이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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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근데, 나 그게 있어요. 이게 있어요. 내 피규어로 샀단 말이야, 쟤를. <laughs> 이거 대행비 내야 된다고. 아니면은, 누가 돈에. 네, 이 소상 세트 있음. 이러면 나 저거 천명 스토어 재화 아끼고 이거 할 수 있다? 어, 칠십 수정! 미쳤다! 미쳤다, 수정! 어, 미쳤다! <laughs> 어, 또 나왔어! <laughs> 가자! 제발! 어? 열! 개새끼야! 아, 이건 조금 아쉬운데? 상부에 지금 대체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야, 그래도 잘 뽑았어, 이 정도면 그래도. 야, 이만 개, 이거면 잘 뽑은 거지.